기여 이번에 저희가 처음으로 지니 뮤직 어워드에서가 보여드리는 저희 의상인데 어때요? 좀배파려 봤네. 같이 찍어가지고 너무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영혼을 다얻죠오현 효연 랑 같이 찍어가지고 너무 <laughs> 즐거웠습니다 귀여워 유리 코드 잘어울리냐네 저보다 잘 어울리시네요 <laughs> 그렇게 인증해버리면 어떡... <아직> 귀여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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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<웃음> 귀여워. <웃음> 귀여워. 맞아요. 이자랑합니다 사랑해요. 사랑해요 너무 우리 앞으로 화이팅해요화이팅 화이팅! 감사합니다. 자 감사합니다. 안녕 안녕. 귀여워. 여기 너무 예뻐요. 오늘 촬영 잘한 거 같아 가지고 너무 뿌듯합니다. 안녕. 같이 <웃음> <웃음> 안녕 안녕. 자, 그럼 촬영 끝! 끝! 귀여워!